감사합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네네. 노바렉스요.
매수가 비중은요?
아, 만 삼천사백 원에요. 이십 퍼센트예요.
아, 이 종목도 많이 힘든 주식이죠. 그죠?
아, 일월 육일 날 초에 이게 이 분기 좀, 일, 이 분기에 매출이 괜찮다고 해서 했는데 계속 빠지네요.
네. 네.
가진 않네요.
이제 건강식, 이제 건강식품이라 그래요.
회사는 괜찮은 것 같은데. 네네.
예, 이런 건강식품 관련주가 이제 뭐랑 많이 연결돼 있냐라고 했을 때는 이제 소비 섹터라고 봐요.
네네. 네.
소비, 소비. 그러니까 이 건강식품도 우리가 사서 보충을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 자체가 소비하고 연결이 많이 돼 있고 소비하고 연결돼 있는 거는 금리하고 영향이 많이 있어요.
네네.
그 소비가 위축되면 이런 종목도 잘 못 가요. 실적은 좋은데 어때요? 주가가 안 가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실적은 괜찮은데 왜 안 가지? 이런 거예요. 소비가 영향이 있게 심리적인 영향이죠.
그러니까 이번에 다이어트 제품인가요? 이거 할 적에 조금 움직였는데 그때 못 치고 나가더라고요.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이게 심리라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런 건 소비 섹터라 그래요. 소비를 많이 해야 되는데 소비를 안 하는 거죠. 근데 이제 하반기는 괜찮아요. 이게 이제 금리 인하에 영향을 받는 업종이라 그래요. 금리가 좋은.
홈쇼핑에도 엄청 나오고 나오거든요, 이게. <laughs> 네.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사람들 생각은 그런 거예요. 아, 이거 지금 내가 소비를 지, 지고 주머니를 닫고 있는데, 아, 내가 조금이라도 아껴야지라는 보조제를 파는 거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고 어, 시장 상황이 안 좋고 소비가 위축되면 그런 거부터 줄이잖아요.
아,
그죠? 그런 영향을 좀 받아요. 그러니까 소비 섹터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엔터주, 어, 뭐 놀자주, 그다음에 건강식품. 근데 최근에 보면 화장품 관련주도 소비잖아요. 이게 조금 늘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쪽도 이제 경, 건강식품 관련주도 올라갈 사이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눌러놓은 거예요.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고 신용 물량이 좀 있기 때문에 눌러놓은 거라 이렇게 빠지는 건 상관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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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한 번 더 레벨업이 돼요. 예, 이게 롤링이라 그래요. 이게 거래가 잡혀있기 때문에.
네, 글쎄, 내가 이거 생각을 잘못했나, 왜 잘못했나 생각한 거라고 전혀 주가하고 반대로 가니까, 아, 그거 모르겠네.
네. 아니, 생각 잘했어요.
<laughs> 그래갖고, 네.
왜 그러냐면 지금 보면 칠월 달에 이 종목이 눌렀잖아요.
네.
눌러왔어요. 칠월 달에 시장이 다 빠졌어요. 이 종목만 빠졌어요?
아니, 가는 것만 가고, 네, 그렇죠.
다 빠졌죠. 예, 나머지는 다 빠졌어요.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더 많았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면 종목들이 다 많이 빠졌다는 얘기예요.
저, 네네.
그러면 내 거는 올라가도 좋지만 시장과 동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시장이 빠져서 시장 영향이에요.
음,
이 종목의 영향은 없어요. 시장의 영향.
아, 아.
그렇게 빠진 거예요. 그걸 우리가 거래를 보면서 판단하는데요. 우리 시청자님이 시세가 빠진 것만 겁나잖아요. 그죠? 지금 네네.
겁은 안 나는데 좀 이상해갖고 주식을 해도 아, 잘 모르겠더라고요. 테마주로만 해야 되는 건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요, 아니요. 이런 종목은 시간을 주면 돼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아,
왜 그러면 실적 베이스도 좋고 그다음에 롤링이라 그래요.
네네.
네, 롤링도 롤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었다 가는 거예요. 근데 쉬었다 갈 때 우리가 이렇게 거래를 보는 거예요.
음,
거래 보면 어때요? 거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여기는 어때요? 거래가 주가가 올라갈 땐 거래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죠? 근데 어때요? 주가 빠질 때 거래가 어때요?
네.
없죠.
없어요.
그럼 이 거래는 다 그대로 잡혀 있는 거예요.
네네.
맞잖아요. 이게 주가를 올릴 때 거래가 들어온 거잖아요.
네네. 네네.
거래가 눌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빠지니까 시장 영향을 받은 거지 이 종목에 문제가 없는 거예요.
네네.
그럼 시간을 주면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목표가 만 천 원 잡으면 돼, 일 차는.
만 천 원이요?
예, 일 차 목표가 이렇게 잡고 대응 한번 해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